안녕하세요. 초보부동산투자 정봉헌 선생입니다. 저는 지금 구미시 해평면 창림리 창림저수지 위에 생산관리 땅 225평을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. 네, 구거를 통해서 포장을 해놨기 때문에 건축 가능한 곳이고요. 지대가 좀 높아서 저수지도 보이고, 네, 완벽한 남향이라서 햇볕도 잘 들고 그렇습니다. 천천히 한번 둘러보실게요. 네, 저는 지금 해평면 창림리 225평 전 밭을 보러 가고 있는데요. 처럼 아름다운 해평 창림 저수지 풍경이 펼쳐지고 있습니다. 같이 한번 떠나보실게요. 네, 지금 앞에 보이시는 비닐하우스랑 판넬로 된 집인데요. 네, 앞에 보이시는 이 땅입니다. 225평 생산관리지역이고요. 네, 구거를 이렇게 포장을 해놨습니다. 네, 그래서 건축이 가능한 곳입니다. 해평 창림저수지 위 225평 생산관리 땅입니다. 같이 한번 가보시죠. 지금 보이는 이 땅인데요. 생산관리 225평, 매매금액은 7,500만원입니다. 옆에 이렇게 또랑 냇가가 있네요. 산이 붙어 있어서 좋고요. 그리고 농사용 전기도 들어와 있습니다. 네, 철망으로 이렇게 경계 부분을 확실하게 해 놓으셨네요. 복숭아 나무인가? 네, 좋습니다. 주변이 산으로 둘러싸여서 공기도 좋고, 옆에 이렇게 자그마한 또랑도 흐르고 있어요. 예, 경계 지역을 구분을 확실하게 해 놓으셨어요. 이렇게 철망으로 기타 산 짐승이나 못 들어오게 확실하게 해 놓으셨네요. 아무래도 위에 있는 것보다 여기가 더 나은 것 같습니다.
네, 이렇게 배수로를 잘 해 놓으셔서 뭐 물이 스며든다든지 할 걱정도 없겠네요. 네, 이것도 좋고요. 또 경계도 확실하게 해 놓으셨고 전기도 들어오고 지하수가 없다면 파는데 50만원도 안 듭니다. 주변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경치가 좋고 정남향입니다. 정남향이고 앞에는 전원주택도 하나 지어 놓고 또 농막 같은 것도 지어 놓으신 분 계시고 앞에는 네, 몇 채가 있는 마을입니다. 그리고 그 앞에 창림저수지가 있고요. 고요한 그런 곳인데 개 짖는 소리가 적막을 깨네요. 네, 어떠세요? 마음에 드시죠? 해평에 건축을 할 수 있는 그런 밭이 평당 33만 3천원. 네, 비싼 게 아닙니다. 약간 싼 편에 속하네요. 게다가 정남향의 앞에 저수지도 있고 해평 시내에서 5분 거리 정도밖에 안 되고요. 좋습니다. 네, 오셔서 구경해 보시고 사시고 싶은 분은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초보부동산투자 정봉헌 선생이었습니다.